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동GOD주원 채널의 터닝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몽어스를 준비해봤는데, 지금 오늘 이, 저번에 impostor 보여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impostor 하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안 걸리네요. 오, impostor! Impostor! 민트랑 같은 편. 자, 민트야, 우리 한번 이겨보자, 어? 이기는 모습 보여드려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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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전기실 쪽에 사람들이 자주 가거든요. 저기 문 닫아주시고. 뭐야, 얘네들. 얘네. 여러분, 그리고 컨셉충 싫어하는 사람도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좋아하는 분들은 저처럼 닉네임 컨셉충 모임으로 하시면은 컨셉충 많이 들어와요. 컨셉충, 컨셉충 모임 방에 들어가서 컨셉충 극혐이라 하는 애들은 정신 이상한 애들. 어, 어, 어쨌든 전기 고치는 척? 고치는 척? 고치는 척 한번 해주고. 아, 그리고 이 맵은 문을 닫아도 이렇게 열 수가 있기 때문에 impostor가 게임을 하기 살짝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난이도 뭐 높은 맵을 고른 겁니다. 여러분들께 제 impostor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그리고 방금 전판에 제가 모르고 바로 나갔는데, 이게 저기 부분에서 기, 계속 기다리다가 늦게 나오는 애 쫓아가면 됩니다. 왜 나 쫓아오나? 나 의심되는 건가? 죽일까? 아, 아, 도망가네. 사거리 안 닿는데. 아, 여기서 죽이면 안 돼. 여기서 죽으면 돼. 얘 소독실에서 소독 한번 해주고, 요즘에 코로나 십구가 사태가 심각하기 때문에 소독 한번 해주시고, 연구실, 뭐야, 여기. 아니, 뭐야, 저거 뭐야. 아, 아, 그리고 여러분, 저기, 그, impostor, impostor 눈사람 있어요. 저거. 되게 재밌어, 저거. 아니, 살인이 재밌다는 게 아니라, 저기 눈사람, 눈사람이 재밌다고. 뭐야. 주황 왜 여기, 어, 뭐야. 주황 뭐? 뭐! 이 자식아. 주황 왜, 주황 왜. 아, 근데 이거 어몽어스 할 때 오타가 너, 오타 너무 신경 쓰인다, 진짜. 어몽어스 할 때 이게 맞춤법 제대로 지키면은, 그, 제가 빨리빨리 말을 안 하면 어몽어스에서 사람들이 의심을 해요. 그래가지고 맞춤법 안, 안, 안 지키, 안 지키고 말하는 게 좀, 좀 더 이득입니다. 아니, 재민이처럼 보여도, 어? 아, 재민이 맞지? 어쨌든 재민이처럼 보여도, 어? 이기긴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어, 잠깐만, 민트 벌써 들켰냐? 그렇게 대놓고 쫓아가면 어떡해. 딱 둘이, 둘이 남았을 때, 아무도 못 봤을 때, 어? 딱 죽이고, 어? 그 안에 있는 벤트 타고 나가야지. 이건 뭐, 심장 버튼 누른 거니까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킵.
오케이. 일단 일 라운드 건너뛰었고요. 두 번째 라운드. 야, 근데 뭐 미션 벌써 저렇게 했어? 음... 아, 이거 죽이고 싶은데 전판에 아무도 안, 못 죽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누가 한번 하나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검정이? 검정이 너 닉네임 없는 거 마음에 안 든다. 어쨌든 노랑이가 전 방금 채팅에 확실히 보라고 했는데, 어, 뭐야, 이 맵은 왜 저기 가운데 안 가도 이게 되냐? 노랑, 일단 노랑 확실히. 자, 제가 원자로 한번 꺼주고요. 원자로 올라가가지고 버튼 한번. 이거는 두 명이 있어야 되는 퀘스트이기 때문에. 반대편 뭐하냐? 안 하, 일 안 하냐? 오케이, 오케이, 됐다. 하는 척 해주고. 아, 했지. 하는 척이 아니라. 자, 어쨌든 저 검정이 닉네임 없는 거 마음에 안 든다. 죽이러 간다. 아, 이거 죽, 죽일까? 오, 민트 마침 같이 있네요. 아, 죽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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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참겠다. 야, 민트야, 그래, 니가 죽여! 죽여! 아이씨, 답답해. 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아. 민트야, 연두 죽였어야지. 아, 이제, kill cool time 돌았나? 아, 뭐야. 이러면 연두가 우리 의심하잖아. 여러분, 이래서, 이래서 키, 킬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승패가 갈려요. 그래. 민트야, 민트. 아니, 근데 이게, 여러분들, 저 민트, 민트가 지금 의심받고 있잖아요. 저럴 때는 커버를, 그, 막지를 말고, 시민이네 있잖아요. 걔, 걔를 하나, 예를 들어, 갈색이 시민이에요. 그러면 갈색한테 갈색아 미안하다 졌다 이러는 거지. 아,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알아요? 이 맵에서 용암이 떨어질 때 인포는 따봉하는데 일반 시민은 살려도 한다요? 어쨌든 얘 갈색, 그, 갈색이 시민이고 나랑 민트가 인포였잖아요. 그러면은 민트가 죽을 때 갈색한테 갈색아 미안하다 졌다 이러면서 시민들한테 페이크를 주면서 한 놈을 더 데려가는 겁니다. 죽을 때. 이러면 인포가 이길 수가 있죠. 아, 근데 확, 확시한테, 확시한테 그 전략 쓰지는 말고. 그러면 딱 봐도 인포니까. 아, 누구 죽여야 되는데. 벌써 미션, 이거 미션, 미션 패, 미션 패 당할 것 같은데. 아까 연두가 저 의심했거든요. 야, 연두야, 구석진 곳으로 와봐. 야, 따라와, 따라와. 어, 연두 따라오죠? 저 의심해서. 뭐야, 중앙. 자, 이 구석탱이로 와주고, 다시 올라가지고, 연두를 따돌려야 되거든요. 자, 전기, 어, 저희 팀이 전기 꺼졌죠? 그러면은, 이제 영 퍼센트 됐을 때, 붐! 오케이. 이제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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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라고! 튀어! 어, 어, 벌써 찾았어? 아, 내가 입구에서 죽였구나. 자, 빨강이를 뽑자고 했거든요. 자, 보시면은 살려도 하죠. 손 들고. 저 유치원생인데 죽었어? 뭐야. 모자가 유치원생인데? 어, 잔인해. 자, 이머전시 하기 빨리 사, 사보타지, 사보타지. 아, 터, 터, 터져 있구나. 자, 이머전시 하기 전에 사보타지 한 개 더 해야 되는데 지금 쿨, 쿨, 킬, 쿨, 사보타지 쿨이 안 돌아서 이거 미, 문 닫아주고. 아, 잠깐만. 한 마리, 한 마리 대기하고 있잖아. 아, 여기서 죽일까? 죽일까? 아, 그럼 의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졌다. 여러분, 근데 자작극이 뭐예요? 아시는 분은 댓글 기기. 자, 벤트쇼 보여줄게. 나 제발 죽이지 말아줘. 죽이지 말아줘. 나 죽기 싫어. 죽기, 죽기 싫어요. 자, 이 방 사람들은 그래도 좀 착하다. 벤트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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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룰루룰루룰루. 벤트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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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트쇼. 갈색이가 팬인가봐. <laughs> 뱅글뱅글 돌잖아. 어, 얘네 움직이는 거 이렇게 귀엽냐? 뱅글뱅글 뱅글뱅글. 자, 벤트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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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트쇼. 아, 나 참, 나 뭐하냐? 나 관, 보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혼자 뭐하고 있냐? 자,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빠이!